안녕하세요, 쫑쫑입니다. 네, 오늘은 민족 최대 명절 추석입니다. 추석을 맞이해서 서울에 계신 부모님 댁에 방문해서 가족들하고 함께 저녁 식사하러 이동할 예정입니다. 제가 혼자 출발하는 건 아니고요. 와이프인 위즈덤과 함께 갈 예정입니다. 원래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 집에서 좀 쉴까도 생각했었는데 저희 배우자인 위즈덤이 그래도 명절인데 부모님은 뵙고 인사를 드리고 와야 된다, 함께 출발해서 부모님 인사 좀 드리려고 합니다. 가족들하고 저녁 먹고 다시 인천으로 넘어오는 생각으로 이동해서 가족들 좀 뵈러 갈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제가 혼자 있잖아요. 혼자 있는 이유가 위즈덤 같은 경우는 오늘도 교대 근무로 인해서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퇴근 시간에 맞춰서 이동해서 픽업한 후에 서울로 이동해 볼 예정입니다. 네, 지하 주차장 도착 완료했고요. 바로 위즈덤 픽업해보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 어딥니까?
보자기 시댁 왔어요.
네.
임며느리 시댁 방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됐다. 와.
유준이 잘 가.
유준아. 유준아 어디가?
잘 가, 빠이빠이. 잘 가.
유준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나.
아이고.
쟤 저거 진짜 할 줄 알아. 문 나갈 줄 알아.
어? 도깨비 왔다. 빨리 빨리. 도깨비 왔다. 도깨비. 귀신 귀신. 도깨비 왔다. 도깨비 도깨비 도깨비.
유준아.
전도련님 또 인상을 쓰셨어요. 네.
또 말질하려고 지금. 못 찾아.
야.
인상 푸세요.
야, 인상 쓰면 안 생겼어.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아, 충성.
할아버지한테 감사합니다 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했어요? 감사합니다 했어요?
해야지, 유준아.
유준아, 그 손에 있는 거 뭐야? 그거? 그거? 쓰레기라고? 그래, 삼촌 줘.
숙모도 한 장 줘야겠다.
그럼 삼촌 줘.
자, 숙모도 자.
와! 와! 감사합니다 했어 안 했어? 감사합니다 빨랑 했어 안 했어?
충성해, 충성.
빨랑. 충성!
잘한다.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크세요.
야, 너 뭐 주는 갖고 인사를 하냐?
눈을 봐야지 자식아.
네.
삼촌 안녕.
빠이빠이.
배꼽이 에이분손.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
할머니 안아주세요. 할머니 안아주세요. 할머니 사랑해요 한번. 할머니 안아주세요. 할머니 안아주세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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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사랑해요 유준이 사랑해요.
네.
아이고 효도 다 했다. 아이고.
할아버지는 할아버지는 할아버지는
하트 하트 하트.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laughs>
차 온다, 차 온다. 차 갔어, 유준아 갔어.
할아버지 거.
안녕히 계세요.
차 갔어.
유준아 이제 빠빠이 하고 진짜 갈 거야.
없다.
빠이빠이.
어.
너 이쪽으로 와야지.
유준아 할아버지 사랑해요 한번 하고.
어, 사랑해요.
급해 급해. 운전하세요.
본가 방문 마치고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매 티켓 출력.
오늘 저희는 통신사 통해서 위즈덤은 공짜로 저는 4,000원 할인받아서 10,000원으로 베테랑 2명 볼 수 있습니다.